안녕하세요. 무한배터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칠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신라젠이 약간의 반등이 나왔어요. 어제 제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육일 날 외국인이 이틀간 대량 매수세가 들어왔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더 떨어질지 오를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외국인이 대량 매수가 들어왔다는 그거는 신라젠에서 가장 좋은 시그널이라고 생각한다. 그렇게 방송했죠, 어제. 근데 오늘 육 점 팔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종가로 괜찮은 가격에 마감을 한 거죠. 윗꼬리가 전혀 달리지 않고 거의 고가 대비해서 종가가 비슷한 수준에서 이거는 더 올리겠다는 뜻이죠. 우리가 이렇게 윗꼬리가 많이 달리면 그 다음날 떨어진다는 뜻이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종가랑 고가랑 비슷한 부근에 있으면 월요일 날은 장이 나쁘지만 않으면 더 올라간다는 신호입니다. 물론 그게 장 후반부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장 초반부에는 오늘 분봉 차트만 봐도 고점에서 밀리지 않으려고 계속해서 여기 횡보하는 움직임이 보였죠. 그러면 월요일 날 장이 개장됐을 때 악재가 없거나 미국 장이 나쁘지가 않거나 그러면은 여기서 하락하는 움직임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렇게 들어 올리겠죠. 그래서 오천오백칠십 원을 깨러 갈 겁니다. 일단은 오천오십 원이 다시 깨지기는 조금 힘든 상태가 됐습니다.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신라젠이 단독으로 올라온 게 아니라 바이오주 섹터 전체에 매수세가 들어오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누군가는 신라젠만 오른 게 아니라 다른 바이오주 섹터 전체가 올랐기 때문에 신라젠에는 호재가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오늘 상승은 그냥 아무것도 아니고 월요일날 당장 또다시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바이오주의 돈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는 것 자체가 바닥권이라는 신호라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오늘 제가 그동안 맨날 예견했던 에코프로 떡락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이 뭐라고 하든 간에 에코프로는 지금보다 더 떨어질 겁니다. 그동안 너무 많이 올랐고 지나치게 고평가된 상태로 단기간에 올랐어요. 에코프로가 실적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건 분명하지만 그 어떤 주식도 조정은 받지 않고 가는 주식은 없습니다. 제가 항상 기대했던, 물론 여러분들이 에코프로를 들고 있으면 기분 나쁠 수 있겠지만 지금 이 자리는 여기서 횡보를 하고 다시 끌어올리기에는 너무나 힘든 자리거든요. 제가 매번 얘기했던 거랑 여기서도 틀렸고 여기서도 틀렸기 때문에 에코프로는 현재 완전 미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주식이니까 또다시 틀릴 수도 있겠지만 오늘의 움직임은 되게 의미 있다고 생각해요. 여기 고점 찍고 그 다음날 떨어진 이 움직임. 그래서 월요일 날은 오히려 더 떨어질 확률이 높다. 버티려고 하겠지만 버틸 수 없는 자리라고 봅니다.
사십만 원 이상에서 사신 분들, 사십칠만 원에 사신 분들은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이런 움직임을 겪을 거라고 봅니다. 앞에. 예, 앞에 이런 움직임을 겪을 거라고 봐요. 여기 고점 찍고 이렇게 하락하는 이런 이 주 이상의 어떤 하락과 횡보. 그래서 이런, 이런 움직임을 거쳐야 된다. 지금 이 자리는. 에코프로의 지금 이 자리는 여기서 이렇게 거쳤다가 또 가는 게 아니라 이런 움직임을 겪어야 된다. 그러면 이차전지에 몰렸던 돈이 어디로 가겠어요? 여기에서 엄청나게 재미를 본 돈들이 바닥에 있는 주식들을 줍줍할 거라는 얘기죠. 그래서 바이오주 섹터에 돈이 들어온 이유가 지금 아마 역대급 바닥일 거예요. 바이오주 전체적으로. 그래서 모든 주식들이 지금 바이오주 같은 경우에는 역사적인 저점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신라젠이 현재 지금 위치하고 있는 지점도 같이 역사적인 저점이기 때문에 바이오주의 수급이 돌면 그 중에 분명히 상한가 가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이 나올 것이고, 그러면 언젠가는 신라젠도 탄력을 받아서 호재가 같이 겹친다면 급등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희망적인 얘기만 하니까 또다시 이제 제가 또 나중에 그렇게 움직이지 않았을 경우에 또 헛소리 한다는 얘기를 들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심리가 꺾이면은 당연히 다음 주 중에 급락이 또 나올 수도 있어요. 우리가 갈 것 같은 자리에서 안 가는 게 주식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해야 되고, 바이오주라든지 이런 것에 관심을 갖고 계시다면 굳이 추격 오르는 거, 오르는 거를 매수할 필요는 없고요. 그냥 바닥에서 조용히 아직 수급이 들어오지 않는 것들을 괜찮은 종목을 선택하는 게 나을 것 같고, 저는 오르기를 바라고 오천오십 원이 바닥이기를 바라지만 주식이라는 게 월요일날 오르는 척하다가 또다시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라고 얘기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냥 이제는 이차전지는 당분간 조정이 필수고, 거기에서 이제 몰렸던 돈들이 바닥에 있는 주식으로 올, 올 것이고, 그리고 외국인이라든지 기관들이 자기네들이 오늘 이 가격을 유지했는데, 이 가격을 자기네들이 버텼는데, 아무리 앞에 이틀 동안 여기서 샀다 하더라도 지금 고작 이거 먹으려고 여기 지금 이 버티고 있겠어요? 심리적으로 생각해봐도 외국인들이 여기서 샀고 여기서 샀습니다. 외국인들의 평단가가 이 부근이라는 거죠. 여기 정도 되겠네요. 여기 지금 외국인들의 평단가가 한 오천사백 원 정도, 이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본전 밑으로 빠질 만한 구간은 아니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올릴 것이다. 그래서 장 초반에 올려서 털든지, 그러니까 이, 삼 일 동안 매집한 거 그냥 털고 바닥을 만들든지, 아니면은 한번 제대로 올리든지 그렇게 할 것인데, 그래서 저희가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자면 아까 전에 이런 얘기를 하셨죠. 일제님께서 바닥이 확인됐다 확신하시면 추매하셔가지고 평단가 낮출 계획이 있으신가요? 계획 있죠. 일단은 제가 당분간 지난 영상에서 여기서 더 이상 추매하지 않겠다고 얘기한 거는 급락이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추매하지 않겠다고 얘기한 건데, 이게 약간의 반등, 반등의 어떤 시그널이잖아요. 반등의 시그널이고 제 평단가는 지금 한 육천칠백, 팔백 원 부근에 있으니 지금 상한가가 가게 되면 수익권이잖아요. 근데 얘가 여기서 당연히 저항을 받겠죠. 앞에 이렇게 장기간 동안 이렇게 횡보를 했으니까. 그러면 여기서 고점을 뚫지 못하고 또다시 떨어지는 그 지점 어딘가에, 그럼 그런 자리에서는 추가적으로 매수를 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저는 신라젠 추가 매수 가능하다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다른 제삼의 종목을 편입해가지고, 그러니까 제이의 종목 편입해가지고 갖고 오는 것도 가능하겠지만 신라젠도 더 이상 추매를 아예 안 한다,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충분히 매수가 가능하다고 보고 그렇게 두려운 자리는 아니라고 봅니다. 오히려 이런 자리가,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자리가 불확실성 때문에 조금 더 두려운 자리지, 여기서 지금 고개를 들고 올라갔다가 조정받는 그런 자리는 여기서 좀 횡보하다가 또다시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 바닥이 이제 쌍바닥 나오는 거죠. 바닥 한번 나오고 올라갔다가 조정받았다가 또 여기서 바닥이 나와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추매를 하는 건 괜찮다고 보고요. 대출 받을 생각은 없습니다. 대출까지 받아서 할 생각은 없고, 예, 저는 현재 주식 잔고가 사천백오십칠만 원, 투자한 금액은 어제랑 같습니다. 오천백십만 원이고요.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어제가 이십삼 점 몇 프로까지 했었는데 오늘 올라와 가지고 이제는 천이백이 손실이 아니라 구백오십만 원의 손실 상태고, 한 주도 팔지 않고 그대로 갖고 있고요. 오늘도 외국인하고 기관이 수급이 들어왔어요. 외국인하고 기관의 수급이 들어와서 개인만 매도를 했고, 프로그램이랑 금융투자도 들어왔네요. 어쨌든 여러 가지가 좋은 시그널이죠. 바닥에서 못 버틴 개미들만 여기서 이제 다 손절하고 나갔고, 삼 일간 그리고 최근에 한 일주일간 백만 주 이상 손절했네요. 그 물량을 외국인들이 거의 다 받았고, 그러니까 개인들이 손절한 백만 주 가까이 온 물량을 외국인이 전부 다 받았고, 오늘은 기관까지 들어와서 움직임이 괜찮다. 신라젠을 당분간 계속 들고 가겠습니다. 역사적인 바닥에서 제가 오천오십 원이 깨지지 않는 한 그렇게 무서워할 일도 없을 것 같고, 신라젠을 여러분은 언제든지 상장 폐지될 수 있다, 감자할 수 있다, 온갖 겁을 주시지만 제가 항상 이야기했죠. 그렇게 쉽게 상장 폐지 되는 거 아니고요. 상장 폐지에서 살아난 기업이 오 개월밖에 안 됐는데 또 상장 폐지가 들어간다. 그럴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그래서 저는 들고 가겠습니다. 오천오십 원이 깨지지 않는 한 들고 가겠습니다. 근데 이번에 만약에 또다시 오천오십 원이 깨진다. 손절도 고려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저는 여기가 바닥이라고 이제 약간 거의 확신 가까운 그게 있는데, 이게 오천오십 원이 또다시 깨진다. 그러면은 그때는 제가 이십 퍼센트 이상의 손실을 보고 있지만 이때는 손절해야 된다고 봐요. 여기서 이 정도의 한번 하락, 그 다음에 횡보, 하락, 그 다음에 횡보 정도는 충분히 버틸 수 있는 구간인데 여기서 못 가고 또다시 하락으로 간다? 이런 움직임을 보인 구간에서 그거는 조금 아니라고 생각해서 오천오십 원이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유심히 보고, 그래서 버틴다면, 여기서 버틴다면 계속해서 들고 가겠습니다. 계속해서. 여기 지금 한 뭐 칠천 원 정도는 저는 목표가가 아니거든요. 예, 칠천 원 정도는 기다리겠습니다. 그냥 예를 들면 월요일 날 칠천 원을 찍고 다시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그냥 팔지 않고 가만히 갖고 있겠다는 얘기죠. 신라젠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